최소 5만 원에서 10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당겨주는 거.
아우, 아우.
아무나 할 수 있다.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자, let's go. 그렇지. 그렇지. 떨지 말고. 그렇지. 잘했어요. 그 느낌이 있지. 느낌이 오지. 느낌이 오지. 좋아.
오!
그렇지.
와, 됐다.
아니야, 그 느낌이 딱 좋았어. 자, 내가 봤을 땐 거의 98%.
됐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카발리기의 션킴입니다.
오늘은 어떤 실험을 해볼까요?
오늘은 서울 시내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차에 문콕이 다 한두 방씩은 다 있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문 열 때 쾅 열면 그 상대방 차가 찍히겠죠. 근데 찍히지 않고 거의 들어가기만 해요. 덴트란 페인트가 벗겨지지 않은 차를 펴는 걸 dent라고 해요. 그 dent가 10원짜리 동전만한 그런 dent도 최소 5만 원에서 10만 원이 넘어갑니다. 하지만 작잖아요, 거의. 요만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그냥 다니세요. 조금만 연장을 구입해서 몇만 원만 구입하면 자가 dent를 할 수 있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가실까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인터넷에서 이런 집게가 팔아요. 그리고 요거 한 봉지 샀어요. 요거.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당겨주는 거. 알코올 분사용 스프레이인데 아세톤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세톤은 탈지하는 데 쓸 거예요. 글루는 여러분들 싼 거 아시죠? 요거 돈 10,000원이면 사요. 글루 약 하나 사셔야 되고요. 자, 대부분 이제 옆에서 문을 여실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팡 찍히죠?
네.
그럼 팡 찍을게요.
아우, 아우,
들어갔어요, 그죠?
아우, 마음 아파요.
마음 아프죠? 자, 근데 우리가 이거를 확인하려면 잘 보여요?
네.
카메라로? 잘 안 보여서 우리는 덴트 장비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죠?
우와.
우린 요 장비가 있어요. 팁 하나 드릴게요.
네.
핸드폰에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시면 덴트 조명이라고 치시면 돼요. 덴트 조명이라고 치시면 자, 덴트 조명이 이렇게 나와요. 자, 보이죠?
어.
잘 보입니까?
네.
네. 이런 걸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 찌그러진 거 보이시죠?
네.
확실히 보셨죠?
네.
자, 지금 이렇게 보니까 요만해요. 들어간 부위를 보지 말고 이 원을 보시면 돼요. 요 원을, 큰 원을.
네.
거의 한 골프공만 할 거예요. 그죠?
네.
자, 요걸로 요렇게 붙일 거예요. 여기다가
네.
글루를 짜서 자, 붙였습니다. 자, 이 상태로 자, 요걸로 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정해서 돌립니다. 돌리고 요거 집게로다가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뭐든지 순서는 있다고 했죠. 꽉 찝으시지 말고 그냥 꿀렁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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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꿀렁.
오.
떨어졌죠? 놀래.
이제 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요걸 떼어냈는데 손으로 못 떼어냅니다. 여러분도. 이럴 땐 뭘 쓰라고요?
아세톤을.
아세톤. 아세톤을 이렇게 붙이시면, 이렇게 뿌리시면 떨어집니다.
오.
여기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게 아직 있죠?
네, 아직 조금 남았어요.
요걸 또 빼내야 되겠죠? 아주 작은 걸로.
여기 모양 이제 동그라미에 맞는 크기로 이제 돌리는 거죠?
그렇죠. 어우, 많이 배우셨네.
글루를. 꿀렁꿀렁.
꿀렁꿀렁.
오!
자, 이렇게 빼내시고 아세톤.
우와.
이런 걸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 찌그러진 거 보이시죠?
네.
확실히 보셨죠? 글루를 짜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냥 꿀렁꿀렁 꿀렁꿀렁.
오.
이럴 땐 뭘 쓰라고요?
아세톤을.
아세톤, 아세톤. 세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비치시면 여기를 보세요.
네.
여기를. 그죠? 요 정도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너무 세게 때렸어요.
아우.
아무나 할 수 있다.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let's go.
오. 도전!
도전. 그렇지. 그렇지. 떨지 말고. 그렇지. 잘했어요. 자, 다시.
바닥을 평평하게 맞추고 살짝 풀러가면서 꾹. 어이, 좋아.
아, 이게 느낌이 있구나.
그 느낌이 있지. 느낌이 오지. 느낌이 오지. 좋아.
어머!
그렇지.
와, 됐다.
아니야, 그 느낌이 딱 좋았어. 자, 내가 봤을 땐 거의 98%는 펴졌어.
됐다.
자, 지금 PD 막내분이 이걸 그냥 손수 지금 한 거거든요. 제가 가르쳐 주는 대로. 요거 외에는 지금 빼면 훨씬이 뭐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빼면 모르지 잘. 자, 이 정도로 바뀝니다. dent가 자가 dent도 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명심하시고요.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하시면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션킴이었습니다. 글루를 따고. 아니지, 여기다 했었잖아.
아니요!
아까 물어본 겨.
선생님! 선생님!
이 사람이 이거 큰일 날 사람이구먼 이거.
자, 그래도 충분히 잡으세요, 충분히.
꿀렁꿀렁 해봐. 좀 더 세졌지? 네. 그 정도. 욕심 부리지 마. 조금씩 조금씩. 따라서 해야지. 꿀렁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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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그렇지.